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브루스 윌킨스는 당신이 생명을 바치는 그곳에 영적 도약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왕의 장례로 엄수된 예수님의 장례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꼭 필요할 때 그들이 가진 신앙의 진가를 드러냅니다. 유대인의 준비일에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의 허락을 받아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갑니다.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져옵니다. 리트라는 로마의 무게 측량 단위며 일 리트라는 약 삼백이십칠 그램입니다. 삼천이백칠십 그램이니 적지 않은 양의 많은 것이었습니다. 일반인의 장례가 아닌 왕의 장례에 사용될 만큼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싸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있는 동산 안에 새 무덤에 둡니다. 참 제자의 증거는 위험과 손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데서 드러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처음엔 부족했지만 훗날 온전한 제자가 된 이들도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유대인들의 눈이 무서워 제자임을 공개적으로 밝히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행동은 부족한 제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시체를 장사 지내는 행위가 유대인들의 공분을 살 수 있었음에도 빌라도에게 그 주검을 달라고 요청해 자신이 제자임을 드러냈습니다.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장례하는데 요셉과 힘을 합쳐 제자 되었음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도 부족한 제자지만 점점 변화되어 온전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요셉과 니고데모가 온전한 제자로 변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부족한 제자임을 느낄 때는 언제이며 그럴 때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나요? 아리마대 요셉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박해당할 것을 두려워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공개적으로 선언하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계속 은밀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밀한 제자를 자처하는 사람이 자기 믿음을 밝히거나 믿음 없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순간을 만나게 하십니다. 언제까지나 은밀한 제자로 있을 수 없습니다. 요셉처럼 니고데모도 아주 느리기는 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그 자신의 헌신하는 모습을 드러냅니다. 소심한 성품의 사람이었지만 은혜에 압도된 니고데모야말로 주님을 묻는 거룩한 일을 하는 요셉을 감히 도우러 나섰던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셉과 마찬가지로 니고데모는 십자가에 못 박힌 구세주를 사랑하는 자로 공공연하게 드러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요셉과 니고데모는 주님의 장례를 위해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행하였습니다. 십자가로 인류를 대속하신 예수님의 장례는 특별하게 치러집니다. 로마 정치범으로 처형당한 것이기에 가족도 시체를 찾으러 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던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장사 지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메시아 왕의 즉위식으로 묘사되었듯 장례식도 왕의 장례식으로 묘사됩니다. 니고데모가 가져온 향품의 양은 일반인의 장례식에서 쓰는 양을 훨씬 넘어서는 왕의 장례식 수준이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무덤에 예수님이 장사되신 것도 일반인의 장례를 뛰어넘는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장례는 메시아 왕으로 등극해서 온 인류를 위해 대속적 죽음을 담당하신 예수님께 합당한 것이었습니다. 향품의 양과 새 무덤을 미루어 볼 때 예수님의 장례는 어떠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대속적 죽음을 담당하신 예수님께 나는 어떻게 헌신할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전하는 것을 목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통해 그분의 인격과 사역을 온전히 보여주시며 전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시는 대속의 죽음으로 그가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이심을 드러내십니다. 그의 부름을 받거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들이 성경을 통해 기록되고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정치적 의도로 십자가에 죽음을 당하게 하는 무리가 있었지만 그를 믿고 따르며 죽음의 위험한 순간에도 신앙적인 행위를 마다하지 않는 예수의 사람들을 봅니다. 장례를 준비하고 장례를 치르지만 아직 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는 부활에 대한 분명한 지식과 믿음은 없어 보입니다. 신앙생활하며 성경을 부분적으로만 아는 것에서 자라가며 체계적으로 성경을 배우고 깊이 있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신앙적인 행위로 결단할 수 있다는 것은 믿음이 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좀 더 자라고 성숙해져서 마땅히 결단하고 헌신해야 할 때 자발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꼭 필요한 것을 볼 수 있는 안목과 그 일을 위해 자신을 내어놓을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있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편만케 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경험해야만 진정한 믿음으로 용기 있게 헌신할 수 있음을 봅니다. 마음에만 머물러 있던 주님을 향한 제 사랑에 십자가 은혜를 쏟아부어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왕이신 주님을 당당하게 인정하고 진실하게 섬기는 제자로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